아침부터 냄비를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 윤진 씨.
윤진 씨, 냄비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아, 저 배고파가지고 집밥은 또 질리기도 하고 배달료도 아깝고 또 플라스틱도 좀 쓰기 그러니까 여기다가 포장해서 먹으려고요.
그럼 거기 식당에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식당이요? 아, 요새 또 시국도 시국인지라 좀 그렇고 유튜브 보면서 밥 먹으려고요.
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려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다.
안녕히 계세요. 아, 좀 먹어야겠다.
근데 왜 젓가락이 두 개예요?
네?
왜 젓가락이?
안 먹게요?
네?
아, 먹지 말고.
아니.
외출할 땐 에너지 절약을 신경 쓴다는 윤진 씨. 카페에서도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한다고 한다.
여보세요? 어? 아, 진짜? 어, 알겠어. 금방 갈게요. 알았어.
왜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네? 아, 아니, 잠시만요.
어디 가세요?
아, 저 지금.
갑자기 전화를 받더니 황급히 짐을 챙긴다.
무슨 일 있어요?
아니, 뭐, 그거, 아니, 잠깐만.
뭐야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근데 어디까지 따라오냐고요?
왜요? 무슨 일인데요?
아니, 여자친구 집 비었다 해가지고 지금 가는 건데.
아, 그럼 집 앞까지만 갈게요.
네?
집 앞까지만 갈게.
뭐야, 이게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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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
어디 가시는데요? 엘리베이터 안 타세요?
아, 저 60층 이하는 저 엘리베이터 안 타가지고.
네? 몇 층까지 가시는데요?
저 17층이요.
에?
네. 아, 왜요?
에너지 절약을 위해 17층도 걸어간다는 윤진 씨.
많이 힘들어 보인다.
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?
아, 집에 들어오시네. 이게 양청이 여기여가지고 갈 거죠 이제?
네네, 갈게요, 갈게요.
자기야 나와봐. 잘 나왔어.
누구세요?
미진이 형이요?
미진이 그쪽을 찾아요?
아니 근데 저?
뭐야?